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Cryptomentary의 크립토모입니다. 오늘은 이 샌드박스 생태계의 기축 통화인 어, 샌드의 어, tokenomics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tokenomics라고 하면은 뭐 이 샌드 토큰이 어떻게 발행이 됐고 그 당시 어떻게 배분이 됐으며 어떻게 이 샌드 토큰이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또 이 통화가 어떻게 유통이 될지에 대한 디자인을 그냥 어, tokenomics라고 합니다. 네, 이 업비트에 샌드 토큰을 찾으시고 정보란에 여기 샌드팀 유통량 계획을 눌러보시면은 네, 바로 이 차트가 뜨는데요. 네, 여기 있는 이 토큰의 수치는 해당 월말 기준 최대로 유통될 수 있는 가상자산의 수를 토대로 작성되었습니다. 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이 숫자는 뭐 어떤 뭐 거래소나 이런 데에 코인들이 있다는 게 아니라 이 숫자는 최대로 발행된 삼십억 개의 샌드 토큰 중에서 일정 기간이 됐을 때 lockup 해제가 되거나 이제 이 시장에 들어올 수 있는 최대치의 코인의 개수입니다. 그래서 이만큼이 다 거래소에 있다는 게 아니라 어떤 분들은 그렇게 이해하시는데 최대 이 시장에 유통될 수 있는 최대 코인의 개수입니다. 네, 그렇다면은 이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가격이 떨어질까요? 물론 수요와 공급의 원리를 따지면 네, 공급이 많고 네, 수요의 변동사항이 없다면은 물론 가격은 떨어지는 것이 맞습니다. 네, 이 수요라는 것은 사실 이 샌드박스 생태계가 얼마나 잘 되고 있냐, 어, 얼만큼 사람들이 샌드 토큰을 사고 싶어 하느냐, 얼만큼 그 인센티브가 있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데, 네, 그렇다면은 지금 칠월에서 팔월 사이에 이렇게 더 많은 샌드 토큰의 물량이 lockup 해제가 되면은 무조건 가격이 떨어지느냐? 뭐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제 경험상 보니까 그렇지만은 않고요. 네, 전반적인 코인의 시장도 영향이 미칠 거고요. 샌드박스 내에 어떤 호재나 뭐 빅 파트너십이 이루어지거나 새로운 기능이 업데이트가 된다면 샌드박스 생태계의 펀더멘탈한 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공급이 늘어난다고 해도 수요가 늘어나면은 가격이 꼭 떨어질 것이라고 말을 할 수는 없겠죠. 덧붙여서 여기에 있는 어, 토큰의 개수가 많아진다고 해도 이 개수는 다시 말씀드리면 최대로 유통될 수 있는 토큰의 개수지, 그렇다고 해서 이 토큰들이 모두 시장에 풀린다는 것은 아닙니다. 이 토큰이 lockup 해제가 돼도 lockup 해제된 토큰이 예를 들어 샌드박스의 그 재단이나 또는 준비 기금 안에 들어있어서 그 토큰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계획이 만약에 있다면은 그게 시장으로 풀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크리에이터들이나 뭐 staking으로 나가기 때문에 토큰의 유틸리티는 어떻게 보면 공급이 많더라도 이미 정해져 있어서 꼭 가격에 악영향을 준다고 확신을 할 수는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샌드 토큰이 언제 최초 발행됐는지 나오죠. 이천십구 년 시월에 최초 발행이 됐고요. 최대 삼십억 개의 토큰까지 유통이 가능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네, 백서에 보시면 이 삼십억 개의 토큰이 어떻게 분배가 됐는지 나와 있습니다. 네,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고 부문마다 언제 토큰이 lock-up이 되고 언제 lockup 해제가 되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seed sale이 십칠 점 십팔 퍼센트로 네, 약 오억 천오백만 개의 샌드 토큰이 seed sale에 배분이 됐는데, 이 seed sale은 누구한테 주어진 것이냐? 네, 샌드박스 백서에 보면은 어, 이천십구 년 오월에서 이천십구 년 십일월 사이에 열세 명의 투자자들에게 이 seed sale로 샌드 토큰을 분배한 것으로 나와 있고요. 약 오억 천오백만 개의 샌드 토큰이 이들에게 발행됐으며 전체 샌드 토큰 유통량의 십칠 점 일팔 퍼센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이 차트는 이 바이낸스에 나오는 자료인데요. 제가 링크 밑에 다 놔도록 하겠습니다. seed sale 때는 네, 영 점 영영삼육 달러로, 그러니까 뭐 영 점 삼육 센트네요. 거의 한국 돈은 거의 뭐 사 원 정도 되네요. 와. 이때 샌드 토큰을 seed sale 때 받았으면 지금 좀 어마어마한 부자가 됐겠죠. 네, 날짜는, 날짜는 뭐 정확히 나와 있지 않지만 이천십구 년 오월에서 십일월 사이라고 하니까 아마 최초 발행된 이천십구 년 시월에 이 오억 천오백만 개 가량의 토큰을 투자자들에게 배분해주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다음은 이 Strategic Sale입니다. 이 Strategic Sale은 어, 제가 아무리 찾아봐도 언제 이루어졌는지 나오지는 않습니다. 전체 샌드 토큰 유통량의 약 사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하고 있고, 네, 이때 한 샌드 토큰당 영 점 영영오 달러, 영 점 오 센트의 가격으로 샌드 토큰이 배부가 됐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여기 Launchpad Sale이라고 나와 있죠. 네, 전체 샌드 토큰 유통량의 십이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데 이건 언제 이뤄졌느냐, 이 판매는 언제 이뤄졌느냐. 보면 이천이십 년도 팔월 기사에 보면은 샌드박스가 바이낸스의 네, 아이이오의 형태로 네, Initial Exchange Offering이죠. 이, 네, 아까 바이낸스 자료 출처인 링크에도 나와 있는데, 네, 보시면 이천이십 년도 팔월 십삼일에 바이낸스 Launchpad Sale이 이루어졌고요. 네, 당시 한 샌드당 영 점 영영팔삼 어, 미화 달러, 그러니까 영 점 팔 센트 정도, 한 샌드당 한 구 원 정도의 가격으로 판매가 됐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파운데이션 샌드박스 재단이죠. 샌드박스 자체의 이 샌드박스 생태계를 운영하고 있는 이 재단에게 어, 십이 퍼센트의 어, 토큰 보급량을 할당해줬고, 그리고 이 회사의 준비 기금에 또 이십오 점 팔이 퍼센트의 할당량을 줬는데요. 네, 이 삼십억 토큰의 십이 퍼센트와 이십오 점 팔이 퍼센트는 지금 다 찬 게 아닙니다. 네, 여기 도표를 보시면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는 land sale과 NFT asset sale, 네, 추후에 이 구독이랑 NFT gating 서비스들을 통해서 얻게 되는 샌드박스의 수익금의 이십오 퍼센트는 아까 우리가 봤던 그 준비 기금으로 들어가고요. 네, 그리고 이 수익의 이십오 퍼센트는 여기 보시면 foundation pool이라고 그 재단의 풀로 또 들어가게 되는데요. 네, 그래서 이 준비기금으로 들어간 샌드 토큰은 보시면 육 개월 동안 lock-up이 되어 있습니다. 육 개월 동안 lock-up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 lockup 기간이 이제 해제가 되면은 네, 다시 코인 시장에 판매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 회사의 준비기금에 들어가는 샌드박스 토큰은 총 발행량의, 총 발행량의 이십오 점 팔이 퍼센트까지 할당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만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이 아니라 이만큼까지 이제 할당이 될 수 있다는 거고, 보시면 여기 또 재단, 재단 기금이 있죠. 이 재단 기금은 어디서 오느냐? 그러니까 샌드박스 마켓플레이스에서 모든 asset 수익에 대한 오 퍼센트 거래 수수료죠. 이 오 퍼센트의 거래 수수료가 여기 오십 퍼센트는 이 재단 풀로 들어가고 반은 staking pool로 들어갑니다. 네, 이 재단 풀 같은 경우에는 그 샌드박스 크리에이터 펀드 있잖아요. 생태계 이 태동기에 크리에이터들에게 컨텐츠를 만들 수 있게끔 독려를 해주기 위한, 어, 그런 펀드로 이제 유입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staking pool은 샌드박스 토큰을 보유하고 holding할 수 있게끔 독려하기 위해서 staking 서비스들이 있잖아요. 네, 바로 이 staking pool에서 여러분들이 샌드 토큰을 staking하고 holding하고 있을 때 발생하는 이자가 이 staking pool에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샌드박스 토큰의 전체 유통량에, 어, 이 샌드박스 준비기금 이십오 점 팔이 퍼센트까지 차지할 수 있고요. 그 샌드박스 재단이, 어, 최대 십이 퍼센트까지, 십이 퍼센트까지 차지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샌드박스의 이 창립자들과 그리고 초창기 멤버들이 있죠. 이 멤버들에게도 총 십구 퍼센트의 이 토큰들이, 어, 발행이 됐고요. 네, 그리고 샌드박스의, 어, 고문 역할을 하고 있는 이들에게도 보시면 십 퍼센트의 샌드 토큰이 발행이 됩니다. 와, 삼십억 개의 십 퍼센트면, 어, 삼억이죠. 그래서 네, 여기 해시드를 비롯해서 여기, 어, 야시우도 있네. 아니모카 브랜즈의, 어, 창립자이자 씨이오인 야시우 형님도 여기 계시고 총 삼억 개의 샌드 토큰이 발행이 됩니다. 네, 여기는 해시드 회사 빼고는 이 네 분이 각각 육, 육천만 샌드 토큰을 받는 거죠. 네, 그럼 이때 우려가 되는 게 있는데요. 어, 언제든지 이 창립 멤버들과 자문들이 이런 rug pull을 할 수 있지 않느냐, 어느 정도 수익이 났을 때 그들의 코인들을 매도해서 샌드 토큰 가격에 악영향을 줄 수 있지 않느냐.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디자인해 놓는 게 네, tokenomics가 중요한 이유인 거죠. 이 seed sale과 이 창립 멤버들과 자문들이 받게 되는 코인은 최초 코인이 발행이 됐을 때가 이천십구 년 시월이라고 한다면 그때 이들도 아마 받게 되었을 텐데, 네, 백서에 보면은 오 년 동안 그들이 받게 된 코인이 이제 lock-up이 되고 어, twelve month cliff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 twelve month cliff는 십이 개월 동안 코인을 전혀 받게 되지 못하고요. 받게 되지 못하고, 그리고 이 five years vesting은 오 년의 간격으로 기간이 나눠져서 이 샌드 토큰의 소유권에 대한 권한을 나눠서 받게 된다는 겁니다.
네, 이런 시스템은 이제 회사의 어떤 창립 멤버들이나 직원들이 오랫동안 한 회사에서 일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긴 한데요. 아마 그 권한이 나눠서 주어지는 동시에 그 샌드 토큰이 lockup이 해제가 되는 걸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기 업비트에서 제공해주고 있는 이 샌드 토큰 자산 유통 계획을 어, 보고 언제 lockup 해제가 되느냐, 언제 가격이 떨어지겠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네, 여기 바이낸스에서 제공해주고 있는 이 토큰 해제 차트도 조금 더 비주얼로도 이렇게 차트를 보여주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유용한 것 같고요. 그래서 아까 저희가 본 샌드 토큰의 전체 유통량 대비 어, 각 부문별로 퍼센트율로 보여줍니다. 이 업비트 자료랑 아, 조금 차이는 있어요. 보시면은 여기 일월에서 이월 사이에 이렇게 확 뛰잖아요. 이제 바이낸스 같은 경우는 십이월에서 이제 일월 넘어갈 때 이렇게 확 뜁니다. 여기도, 네, 여기도 보시면 유월에서 이제 칠월 넘어갈 때 이렇게 확 뛰는데, 네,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칠월에서 팔월 넘어갈 때 이렇게 물량이 확 느는 것을 볼 수 있죠. 네, 이렇게 한 달 정도 차이 나는 거 말고는 네, 다른 부분은 이제 데이터가 유사한 걸로 확인을 했고요. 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 칠월까지는 네, 그 창립 멤버들과 시드 세일과 그 전략 세일로부터 받은 샌드 토큰이 어, 네, 시장에 어, 전혀 유통이 될 수 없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토큰이 최초 발행이 이천십구 년 시월이라고 했는데 그때 이제 토큰을 받았다고 했을 때 네, 일 년 동안 이 토큰이 lockup이 돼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천이십 년도 시월에 보면은 네, 이때 lockup 해제가 됐어야 되는데 최초로 lockup 해제가 되지 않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천십구 년 시월에 토큰을 배부받고 네, 일 년 동안의 권한을 행사할 수 없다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권한을 행사할 수 없는 거랑 또 토큰이 어, lockup 해제가 되는 거랑은 또 별개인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이 시드 세일과 전략 세일이 모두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서 칠월 사이에 처음으로 이제 lockup 해제가 되는 걸 볼 수 있죠. 그러면 최초 코인 발행이 이천십구 년 시월인 이후로 거의 일 년 한 팔, 구 개월 만에 이제 처음으로 이 시드 세일과 strategic sale과 팀들과 자문들의 코인의 lockup 해제가 진-, 진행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거의 뭐 이십 개월, 이십일 개월 동안 코인이 lockup이 된 걸 볼 수 있고요. 바이낸스 아이오로 어, 샌드 토큰을 배분해준 십이 퍼센트는 그대로 이제 유지가 다 되고 있고요. 바이낸스 생태계 안에서 뭐 lockup을 하든 뭐 투자들에게 판매를 하든 어찌됐든 이 십이 퍼센트라는 샌드 토큰이 바이낸스 거래소에 넘어간 걸로 여기 확인이 되고, 그리고 샌드박스 재단인 파운데이션이랑 company reserve인 준비 기금에는 네, 처음부터 이렇게 오 점 팔 퍼센트 어, 그리고 오 점 사칠 퍼센트 할당이 된 것 같아요. 네, 아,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어, 일월이 넘어가면서 네, 샌드박스, 어, 준비 기금이 조금 올라갔죠. 조금 더 lockup 해제가 됐고, 어, 자문들도, 자문들의 그 샌드 토큰 lockup 해제도, 어, 영 점 이 퍼센트로, 어, 시작을 해서 이천이십 년 칠월에 영 점 이 퍼센트로 됐다가 여기 보시면 네, 이천이십일 년 일월이 되는 순간 영 점 사 퍼센트로 lockup 해제가 됩니다. 그 이후로는, 그 이후로는 모두 이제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칠월에 한 번 더 lockup 해제가 되고, 그리고 다시 이천이십이 년, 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다 같이 또 lockup 해제가 되고, 쭉, 네, 쭉 유통량 유지했다가 또 다시 육 개월 후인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lockup 해제가 되고, 네, 그리고 또 육 개월 후인 일월에 또 lockup 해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칠월이랑, 칠월이랑 일월에, 일월에 크게 lockup 해제가 되고, 네, 그리고 보시면 네, 중간중간에 이천이십이 년 이월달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소액의 샌드 토큰이 또 lockup 해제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월에 한 번 있고, 또, 아, 네, 여기 팔월에, 팔월이랑 구월 사이에도 한 번 있고, 그렇게 큰 수치는 아니라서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일월이랑, 어, 칠월에 육 개월마다 대거 토큰에 대한 lockup 해제가 있고요. lockup 해제가 있고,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에 마지막 lockup 해제가 있어서 네, 애초에 이 샌드 토큰을 배분해 주기로 한 퍼센트율들이, 퍼센트들이 다 맞습니다. 이걸 다 더하면 얼추 이제 백 퍼센트가 나올 거고요. 네, 그러니까 토큰이 최초 발행된 게 이천십구 년 시월, 이천십구 년 말, 이천십구 년 시월이었는데 어, 마지막으로 발행되는 토큰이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인 걸 감안하면 딱 최초 발행된 시점으로 오 년하고 조금 넘어서 네, 모든 삼십억 개의 샌드 토큰이 이제 시장에 풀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seed sale, strategic sale, 그리고 그 창립 멤버들, 그리고 자문들 다 더하면 네, 샌드박스 전체 토큰, 네, 샌드박스 전체 토큰의 오십 퍼센트를 지금 차지하고 있네요. 오십, 삼십억 개의 오십 퍼센트면 이제 십오, 오, 십오억 개의 토큰은 이제 오 년에 걸쳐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까지 네, 분할을 해서 조금씩 릴리즈가 될 거고요. 그리고 이 십이 퍼센트의 바이낸스의 아이오로 배분하게 된 토큰은 샌드 토큰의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알아서 이게 유통이 될 것으로 보고, 그리고 전체 토큰의 십이 퍼센트를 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샌드박스 재단과 그리고 여기 샌드박스 준비 기금은 합해서 거의 삼십칠 점 팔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삼십팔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 부분도 마음대로 그냥 샌드박스 재단에서 팔거나 rug pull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네, 크리에이터 펀드나 또는 뭐 게임 메이커 펀드나 이렇게 크리에이터들에게 컨텐츠를 만들 수 있게끔 보상을 해줘야 되고, 또, 어, staking을 하고 있는 홀더들에게 보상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샌드 토큰도 마음대로 매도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것을 감안했을 때 물론 여기, 어, 일월이랑 칠월에 육 개월마다 이렇게 대거 샌드 토큰의 물량이 lockup 해제가 되는 건 맞지만, 네, 모두 다 시장에 풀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모두 다 매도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네, 물론 샌드 토큰의 가격이 많이 올라서 투자자들이나 뭐 창립 멤버들이 수익을 실현하고 싶으면 그게 어느 정도는 더 가능해지는 것은 맞지만, 오 년의 기간 동안 나눠서 이 배분되는 샌드 토큰을 감안하고 또 상당 부분 이 재단이랑 샌드박스의 준비 기금에 할당된 샌드 토큰을 매도를 할 수 없다는 점을 감안하면은 어, 지금처럼 샌드박스가 계속해서 아이피 회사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이 샌드박스 생태계에 많은 고퀄리티의 컨텐츠를 만들고 킬러 컨텐츠들을 만들고 이 샌드박스 생태계가 실질적으로 P two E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스템이 이천이십오 년도 이전에 개발이 된다고 하면은 이 lockup 해제되고 있는 샌드 토큰의 물량보다 수요가 더 많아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게 되면 이 시장에 풀리고 있는 샌드 토큰의 물량의 공급량보다 샌드박스 토큰의 수요가 더 높아질 것이라고 보고, 네, 그거와 함께 전반적으로 전망이 좋은 메타버스의 시장을 감안하면은 이렇게 샌드 토큰들이 lockup 해제가 된다고 해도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지 않나, 아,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물론 네, 전체적인 코인 시장의 베어 시장과 bull 시장은 그거는 뭐 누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있는 것이 아니라 마크로적인 부분에서 가격의 변동이 있는 것이지만, 어, 네, 어찌됐든 샌드박스 생태계 자체에는 아주 탄탄한 tokenomics를 어, 자랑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 긴 영상이 된 것 같은데 지금까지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샌드박스 기축통화인 네, 샌드의 tokenomics를 이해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Cryptomentary의 크립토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